허리로 하는 과도한 웨이브입니다. 초중급반에서 접영을 처음 배울 때 웨이브의 감각을 익히게 하기 위해서 많은 강사들이 허리로 하는 웨이브를 가르쳐줍니다. 웨이브 원리를 알려주기 위함이겠지만 그 이후에도 초중급자들이 그대로 따라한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허리 웨이브를 하게 되면 머리와 상체가 물속에 깊이 들어가게 되고 상체를 억지로 띄울 때쯤이면 엉덩이와 하체는 물속 깊이 가라앉게 되어 있죠. 결과적으로 가슴에 있어야 할 무게중심이 엉덩이에 있으니 물속에서 상하로 움직임만 클 뿐 몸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됩니다. 일명 제자리 접영이 되는 거죠. 교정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킥판 잡고 접영 발차기를 하면서 가슴 누르기를 연습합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팔은 쭉 펴되 킥판을 눌러서는 안 되며 가슴만 눌러야 합니다. 두 번째는 평형 팔에 접영 발차기로 가슴 웨이브를 연습합니다. 강습 때 가끔 해보셨을 겁니다. 양팔을 가슴 앞에서 모은 후 멈춤 없이 물속으로 내려꽂듯이 입수하며 가슴을 눌러줍니다. 이는 평형 팔 동작과 가슴 웨이브 두 가지를 동시에 연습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가슴으로